여러분 안녕하세요. 셀아빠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제 책에서 나왔었던 이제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 음, 독서, 독서법. 네, 제 일 페이지 기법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음, 이 독서법을 여러분이 가져가신다면, 어, 전 정말로 큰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유료 강의로도 만들었었던 이 영상 내용을 그냥 있는 그대로 여러분에게 숨김없이 말씀을 드릴게요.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세요. 도움이 되실 분들은 이 내용을 써먹으세요. 중요한 건 사용하는 거잖아요. 카이로스 독서법. 일단은, 어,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독서를 할 때 독서하는 방법에 대한, 어, 문제? 문제점을 한번 제가 제기를 해볼게요. 여러분이 독서를 하는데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독서에도 변화가 없는 사람. 독서를 해도 변화가 없는 사람. 그리고 책만 계속, 책만 계속 읽는 사람. 저는 이런 사람들은 정말로, 어, 좀 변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상태가 제가 보기에는 되게 위험한 상태예요. 왜 위험한 상태냐? 자, 책을 많이 읽으면 좋죠. 근데 책만 많이 읽는 것도 저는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왜 그럴까? 셀아빠라는 사람은 왜 책만 열심히 읽는 것을 위험하다고 표현을 했을까? 이거는 저는 입서라는 것에서 그냥 책 속에 갇혀있는 사람, 예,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책을 제대로 읽은 사람이라고 하면은 뭐를 해야 되느냐? 출서해야 됩니다. 이거 여러분 한번 제대로 생각을 해보세요. 예. 입서는 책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책을 읽고서 책에 대해서 생각하고 책과 논쟁도 해보고 하는 그 상황. 입서. 예. 책만 읽는 사람들은요, 대부분, 어, 어떻게 책을 읽느냐? 그냥 그 책에 내용이 있으면은 그냥 그 자체로 맹신해버리는 것. 그리고 그냥 고개만 끄덕이고 마는 것. 그게 끝. 끝. 책을 읽었는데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 기억도 안 나. 그리고 이어지는 건 또 다시 책을 읽는 것. 책을 읽었으면은 실행을 해야 되는데 책을 읽은 다음에 또 다시 책만 읽는다. 그리고 저는 책을 읽었으면은 실행하기 전에 그 중간에 있는 게 바로 생각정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책을 읽었으면 생각정리를 해야 된다. 자, 독서.
이게 독서 첫 번째, 전 이거 입서라고 할게요. 책 속으로 들어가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책을 다 읽었으면은 생각 정리를 해야 된다. 네, 생각 정리. 어, 저는 이 생각 정리를 일 페이지 기법으로 합니다. 일 페이지 기법. 그러니까 일 페이지에다가 생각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일 페이지라고 하면은 여기에다가 이 책에 대한 내용은 어떻고 어떻고, 그래서 나는 어떻게 사용하겠다. 또는 이걸 지금 당장 사용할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이걸 매뉴얼로 만들어두면 좋다. 예를 들어서 제가 클래스 백일 그 구독을 해놨거든요. 거기에서 어 제가 탈모가 좀 있어요. 그래서 탈모에 대한 어떤 내용을 좀 찾아보자. 그래서 저는 책이 아니라 영상을 좀 찾아봤거든요. <coughs> 강의 영상. 클래스 백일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일 페이지로, 일 페이지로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예, 정리해 놓은 게 제가 그 사용하는 다이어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제가 필요할 때 이걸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저는 매뉴얼로 만들어 놔, 많아, 어, 매뉴얼로 만들어 놔요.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매뉴얼화, 생각 정리. 생각 정리를 한 다음에는 출서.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저는 입서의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요. 출서. 출서는 뭐냐면요, 말 그대로 실행을 말합니다. 책 속에서 완전히 빠져나온 상태. 책 속에 갇혀있는 게 아니라 책 속에서 빠져나온 상태. 그거는 저는 실행하면은 자연스럽게 출서가 된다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일 번부터 이 사 번이, 아, 삼 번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당연히 이제 실행을 하면은 그 실행에 대한 결과를 맛봐야 되겠죠. 뭐 결과, 그럼 이제 피드백, 그리고 개선, 또 실행, 그래가지고 목적 달성, 뭐 이런 사이클로 계속 돌아가겠죠. 중요한 거는 독서를 하신다고 하면 한, 그러니까 독서를 하신다고 하는 거는 중요하고 좋은 거지만 이 상태는 위험하다. 절대 입서에서 머물지 마라. 거기에서 머무는 사람은 절대 발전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저도 이 상태에 빠진 적이 있거든요. 독서만 하는 사람, 아무 발전도 없이 독서만 하는 사람, 이거 안 됩니다. 아마 책을 제대로 읽으시는 분들, 그리고 책을 통해서 뭔가 발전을 이루기, 이루고 계신 분들은 아마 이 내용에 공감하실 거예요. 그리고 현재 여기에 빠져 있는 사람, 여기에 빠져 있는 사람도 공감하실 거예요. 또는 이거를 인지하지 못했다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 꼭 인지하시고 자각하시고 여기에서 빠져나오십시오. 예, 이거 굉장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책만 읽는 사람들, 변화가 없는 사람들, 책 속에 빠져만 있는 사람들, 아무런 실행도 하지 않는 사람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책 왜 읽나요? 그러니까 만화책처럼 내가 그냥 즐기기 위해서 그냥 오락용, 뭐 그냥 마음의 양식. 아, 저는 이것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저도 만화 보고 웹툰 보고 어, 그냥 오락용으로도 즐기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마음의 양식으로도 쌓는 것들도 있어요. 제가 성경책을 읽는 이유도 뭐 그런 이런 이유겠죠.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만 국한되지 말고요. 여러분이 궁극적으로 어떤 자기개발 도서라든지 여러분이 찾아서 읽는 도서들, 그 왜 읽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단순히 이건가요? 정말 이거에서 그친다고 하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반드시 출서하십시오. 책에서 빠져나오세요. 저는 이거를 카이로스 독서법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제 책 속에도 그 내용을 넣어놨죠. 자, 결론입니다. 네, 결론. 입서했다면 반드시 출서해라. 이번 영상의 결론입니다.